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어휘와 표현, 감사의 이유. 도와주다, 도움을 주다. 도와주다 and 도움을 주다. They are the same. 도움을 받다. 신경을 써주다. 용기를 주다. 일을 나누어서 하다. 가르쳐 주다. 일을 대신하다. 부탁을 들어주다. 같이 읽어요. 듣고 따라하세요. 도와주다, 도움을 주다, 도움을 받다, 신경을 써주다, 용기를 주다, 일을 나누어서 하다, 가르쳐 주다, 일을 대신하다, 부탁을 들어주다. 문법, 동사, 은, or 니은 덕분에. It means thanks to. 동사하고 같이 사용해요. 1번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제 영어 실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시다. 주신 덕분에 제 영어 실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My English improved a lot. 아니에요. 치엔 씨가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거예요.
2번. 다 같이 일을 나누어서 한 덕분에 생각보다 일이 빨리 끝났어요. 다 같이 일을 나누어서 하다. 한 덕분에 생각보다 일이 빨리 끝났어요. Thanks to working separately, we could finish it quickly. 3번. 유키 씨가 끝까지 노력한 덕분에 이번 대회에서 1등을 한 거예요. 유키 씨가 끝까지 노력하다. 노력한 덕분에 이번 대회에서 1등을 한 거예요. Because of your endless effort, I think you got the best award in this competition. 명사 덕분에, 동사 은, or 니은 덕분에. With noun, 명사 덕분에. 1번 친구들 덕분에 어려운 숙제를 금방 끝냈어요. 친구들, 친구들 is a noun, 친구들 덕분에. 2번 타완 씨 덕분에 회사 생활이 아주 즐거워요. 타완 씨 is a noun, 타완 씨 덕분에. Thanks to 타완. 회사 생활이 아주 즐거워요. My company life is very happy. 1번 새로운 회사 생활에는 이제 많이 적응하셨지요? 네. 로라 씨가 신경 써준 덕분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어요. 1번 새로운 회사 생활에는 이제 많이 적응하셨지요? 네. 로라 씨가 신경을 써주다. 신경을 써준 덕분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어요. 동사 은, or, 니은 덕분에. 2번, 3번, 4번 한번 해보세요.
2번. 마크 씨가 용기를 주다. 용기를 준 덕분에 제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었어요. 제가요? 아니에요. 민수 씨가 노력해서 잘 된 거예요. 3번. 면접 시험은 잘 봤어요? 준비를 많이 한 보람이 있었어요? 네. 준비를 많이 하다. 준비를 많이 한 덕분에 큰 실수는 하지 않았어요. 4번. 민수 씨는 항상 웃는 얼굴이네요. 마음이 항상 즐거운 사람 같아요. 요즘 빠지지 않고 운동을 하거든요. 운동을 꾸준히 하다. 운동을 꾸준히 한 덕분에 마음까지 건강해진 것 같아요. 빠지지 않고 and 꾸준히. They are the same, steadily. 대화 1 먼저 들어보세요.
6과 감사. 대화 1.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1번. 남자는 왜 여자에게 고마워해요? 2번. 여자는 왜 남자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듣고 써보세요.
6과 감사. 대화 1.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1번. 남자는 왜 여자에게 고마워해요? 여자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2번. 여자는 왜 남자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 남자가 여자를 도와줄 때가 많아서. 대화를 보세요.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도와주다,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Thank you. The answer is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Even if you helped a lot, we just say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Like that. 뭐, this 뭐, it doesn't have any meaning. It just makes the conversation casually, like, I almost did nothing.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늘, or 항상, always.
여러분 같이 읽어요. 듣고 따라하세요. 투이 씨, 고마워요. 투이 씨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금방 끝났어요. 아니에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는데요, 뭐. 제가 더 도울 일은 없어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네, 힘든 일은 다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혼자서 하면 돼요. 투이 씨, 저는 항상 투이 씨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그런 말 마세요. 민수 씨가 저를 도와줄 때가 더 많지요. 제가 민수 씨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오케이. 여러분, 감사합니다.